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자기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만 해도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배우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따라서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나중에는 외대 통역대학원에도 들어가고 졸업한 후에는 방송국에서 또 국제회의에서 통역도 하고 서울 종로에서 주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살다가 지금은 제가 다니는 교회에서 하루에 6시간 정도 봉사하고 그 나머지 시간에 이렇게 유튜브도 올리고 전화로 영어를 가르치기도 하고 또 스케이트도 타고 이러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 선생이면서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이 있으신 분, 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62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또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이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봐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저희 수업은 매일 아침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CNN 뉴스 중에서 하나 발췌해서 1부에서는 듣고 말하기, 또 번역, 또 영작 이런 걸 철저하게 공부합니다. 2부에서는 그 뉴스의 그 뒤에 나오는 나머지 부분의 중요한 단어 조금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수업이 끝난다면은 꼭 그 뉴스 찾아가셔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수업 끝날 때 그날 수업했던 뉴스의 화면과 그 다음에 제목을 보여드리니까 쉽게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잠깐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잘하시려면 첫째, 단어를 암기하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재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저희 수업에서 모르는 단어가 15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은 2, 3개월만 해도 놀랄 만큼 발전하고 또 외워야 될 단어의 수가 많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주변에서 영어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사람 보시면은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마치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큰 돈 벌 수 있다는 사기꾼의 말과 똑같습니다. 문법 모르고는 절대로 고급 영어 할 수 없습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밑바닥부터 영어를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많은 것을 경험하고 생각했습니다. 또 서울 종로에서 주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면서 또 많은 것을 경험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는 첫째, 효과적인 영어 공부하는 방법을 소개해놨습니다. 탁상공론이 아니고 제가 시도해봤던 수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 소개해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독학할 때 고생했던 부분이 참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문법책에 나오는 설명을 여러 번 읽어봐도 이해가 안 돼서 고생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쓸 때 문법 설명은 누구나 차근차근 읽어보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개인 교수하듯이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은 누구나 혼자 공부하셔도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꾸준히 전진해 나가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분은 참 몇 분 안 되십니다. 그래서 혼자 해보시다가 역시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습 받으시길 바랍니다. 현재 영어 실력이 완전 밑바닥이신 분은 대개 1년 내지 1년 반 정도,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6개월 내지 9개월 같이 공부하시면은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물론 열심히 한다는 전제하에서 그렇습니다. 열심히 하지 않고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세상에 없습니다. 자, 이제 뉴스로 가겠는데 뉴스를 알아들으려면 첫째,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어떤 뉴스를 시청했는데 모르는 단어가 수두룩하다 그러면 당연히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두 번째, 독해력. 작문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 능력이 없으면은 단어를 알아도 뉴스를 시청하면은 단어는 귀에 좀 들어오는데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세 번째, 영작 실력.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영작 실력도 쌓아야 됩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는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영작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에서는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세요 그러면 번역하시고 영작하세요 그러면 영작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혹시 이런 설명을 들으시고 그렇게 공부하려면 참 힘들고 오래 걸리겠다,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잘할 수 있는 방법 없나 하는 생각 드신다면은 그런 게으른 생각을 빨리 버리시든지 영어를 빨리 포기하셔야 됩니다. 세상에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고급 실력에 도달할 수 있는 분야는 단 하나도 없고 영어 결코 만만한 분야가 아닙니다. 자, 이제 뉴스로 가겠는데 우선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 나오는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오늘 뉴스의 첫 부분 같이 들어봅시다.
We have big, important breaking news this morning. China is striking back. In just the last hour, Beijing announced it is now slapping new retaliatory tariffs on all U.S. goods by an additional 50%, bringing the total tax on U.S. goods headed there to now 84%. Just look at your screen. That is after President Trump followed through on his threat to hit China with new tariffs, adding up to a combined 104%. That set in at midnight. So as the two countries now show exactly what a trade war looks like, going punch for punch, here's a live look at how stock futures are looking, <clears throat> and they are down across the board. They were mixed early this morning. Now all the major indices are down. Let's continue to follow this this morning. Opening bell next hour. Investors bracing for another roller coaster ride today. Many of the markets in Asia also took a hit as the new round of Trump tariffs set in.
예, 제가 다시 한번 조금 천천히 낭독해 드릴게요. The big important breaking news this morning. China is striking back. In just the last hour, Beijing announced it is now slapping new retaliatory tariffs on all U.S. goods by an additional 50%, bringing the total tax on U.S. goods headed there to now 84%. Just look at your screen. That is after President Trump followed through on his threat to hit China with new tariffs, adding up to a combined 104%.
That set in at midnight. So, as the two countries now show exactly what a trade war looks like, going punch for punch, here is a live look at how stock futures are looking, and they are down across the board. They were mixed earlier this morning. Now, all the major indices are down. Let's continue to follow this this morning. Opening bell next hour. Investors bracing for another roller coaster ride today. Many of the markets in Asia also took a hit as the new round of Trump tariffs set in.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알아들은 거 잘 정리하셔서 마치 친구에게 예, 너 없는 사이 이런 뉴스 나왔다 하고 말해주듯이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알아들은 게 별로 없는 분도 여기 단어 보면 대충 짐작가는 거 있죠. 그 짐작가는 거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엉성해도 괜찮고 거짓말해도 뭐라 그럴 사람 없으니까 꼭 말하기 연습 시도해 주세요. 자, 시작. 자, 하셨으면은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서 1단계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게 합니다. 저희 발음을 들으시고 똑같이 따라하는데 반드시 의미를 생각하면서 따라해 주세요. The big important breaking news this morning. China is striking back. In just the last hour, Beijing announced it is now slapping new retaliatory tariffs on all U.S. goods by an additional 50%, bringing the total tax on U.S. goods headed there to now 84%. Just look at your screen. That is after President Trump followed through on his threat To hit China with new tariffs, adding up to a combined 104% that set in at midnight. So, as the two countries now show exactly what the trade war looks like, going punch for punch. Here's a live look at how stock futures are looking, and they are down across the board. They were mixed earlier this morning. Now all the major indices are down. Let's continue to follow this. This morning, opening bell next hour. Investors bracing for another roller coaster ride today. Many of the markets in Asia also took a hit as the new round of Trump tariffs set in. 자, 이제 2단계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기 합니다. 요 한글 보고 영어로 말하기 시작.
자, 3단계 장문 독해입니다. 예, 요건 짤막하지요. 말로서 번역하셔도 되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셔도 됩니다. 자, 번역 시작. 자, 이제 문장이 많이 길어졌습니다. 여기서는 화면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해 주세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꼭 화면 정지시켜 놓고 충분한 시간 들여서 정성을 다해서 번역하시고 그런 다음 다시 플레이 눌러서 자신이 번역한 것과 제가 번역한 것을 대조해 주세요. 이러한 시간과 노력이 아까워서 대충대충 보고 넘어가시는 분은 저희 수업으로부터 돈 받을 것이 거의 아무것도 없고 사실 그런 태도로는 어떤 영어 강의를 듣더라도 영어를 잘할 희망이 없습니다. 자, 화면 정지시켜 놓고 번역 시작.
요건 뭐 바로 하셔도 되고요. 자, 화면 정지시켜 놓고 번역. 자, 화면 정지시켜 놓고 자, 이제 4단계 장문 영작합니다. 말로 하셔도 되고 적어서 하셔도 되고 시작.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적어서 영작 시작. 자, 화면 정지시켜 놓고 영작. 자, 화면 정지시켜 놓고 영작. 자, 이제 5단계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 처음에 the big으로 시작했던 문장 기억나시죠? 앞에 1, 2, 3, 4단계 착실하게 하신 분들은 다 기억납니다. 자, 말하기 시작.
자, 이제 6단계 여기서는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 나오는 단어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말하게 해주세요. 시작. 예, 다 하셨으면 한번 대조해 주시고, 예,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 암기해 주시고요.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예, 이게 오늘 우리가 공부한 뉴스입니다. 제목은 이렇고요. 요거 찾아가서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단어 암기도 하고 따라하기도 하고 번역도 하고 영작도 하면서 꾸준히 따라와 주신 여러분, 여러분은 너무너무 훌륭하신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제 경험상 여러분같이 특별하신 분들 1000명 중에 한 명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분야로 진출하시든지 1000명 중에 한 명밖에 안 되는 엘리트로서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현재 경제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도 계실 텐데 건강관리 잘하면서 꾸준히 노력하시면은 행복하게 웃을 날이 꼭 옵니다. 제가 그 산 증인입니다. 저는 젊었을 때 무척 가난했고 남자로서 육체적으로도 허약했고 인물도 별로고 뭐 잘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이래서 장래가 너무나 암담해 보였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전 세계 노인들 중에서 가장 행복한 노인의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어떤 사람도 부럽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저보다 더 행복하게 될 소양이 있는 분들입니다. 힘내시고요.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교회 꼭 한번 관심 가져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현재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나중에 나는 왜 사나, 죽으면 어떻게 되나, 그걸로 끝일까, 과연 신은 존재할까, 이런 진지한 의문이 드실 때 저희 교회를 1순위로 한번 알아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